네, 이어서 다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한국보다 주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 어떻게 보시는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와, 질문 너무 광범위하다. <laughs> 그죠? 네, 정보랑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질문 주셨기 때문에 제가 잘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죄송해요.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일단 저희 이제 투자자분들께서 요즘 국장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한국장, 한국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그런 것 같아요.
입장, 네.
일단 정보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기업들이 대부분 저희가 뭐 알거나 한 번쯤은 들어본 이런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투자의 접근성 측면에서는 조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개별 종목단까지 뭐 나름의 이제 뭐 공시 내용이나 뉴스 또는 시장에서 발표하는 그런 레포트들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보의 제한도 조금 덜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안타깝게도 이런 투자자분들 사이에서는 국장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되게 마음 아픈 얘기인데 뭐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일단 소위 최근에서 이제 정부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에 대한 문제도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그뿐만이 아니고 소위 말하는 이제 시장의 우량주라는 것들을 장기적으로 투자하면 어떤 시장의 수익률보다는 훨씬 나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좀 보여지면서 이런 투자자분들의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불신의 좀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는데, 최근에 그 정부에서 value up 관련해서 지금 프로그램을 발표를 했잖아요. 이제 결국 이게 결국에는 투자자분들의 불신의 요소를 제거해 보겠다라고 지금 나선 거고요. 거기에서 이제 가장 큰 키워드가 뭐냐면 일단 기업의 ROE를 좀 높이겠다. 그리고 기업의 주주 환원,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배당률을 좀 높이겠다. 돈 번 것 중에서 주주한테 많이 배당을 해라. 이런 프로그램들이 지금 주된 내용을 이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장기적으로 저희가 정부의 정책들을 보면서 한국 시장에 대한 접근을 계속 가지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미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제가 모든 거를 다 대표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일단 미국 하면 그러잖아요. 저희가 이제 서학개미라는 말이 있듯이 이제 미국 주식 투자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기본 중에 기본, 네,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가 손꼽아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미국 시장이 일단 가장 혁신 시장이에요. 이제 세계 최고의 혁신 대국인 만큼 뭐 최근에 주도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AI, 뭐 클라우드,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 핀테크, 바이오 쪽 너무 많아요.
너무 많죠?
이 모든 산업들에 있어서 사실 기술을 선도하고 있는 국가가 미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울러서 전 세계에 시가총액 1조 달러 기업이 6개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중에서 5개가 무려 미국에 있어요. 굉장히 큰 시장이고, 뭐 세계 최대의 시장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좀 서학개미 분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부분인데, 마음 놓고 편하게 좀 투자할 수 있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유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value up의 내용과 일맥상통해요. ROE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ROE라는 게 Return on Equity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본 대비 이익이 얼마나 나는지. 소위 말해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상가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상가를 살 때 일부는 내 돈을 가지고 살 테고 나머지는 뭐 대출을 받아 상가를 사실 텐데, 거기서 이제 월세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이자를 빼고 나머지, 이게 이제 ROE예요. Return on Equity예요. 그래서 이 ROE를 비교를 해보면요, 일단 저희가 뭐 스팟성이긴 하지만 23년 5월 기준으로 봤을 때 미국 S&P 500 지수가 한 20%가 돼요. 예. 제가 100을 투자했을 때 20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굉장히 고소득이죠. 그리고 미국 제외한 선진국이 한 12% 정도 되고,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10이 안 됩니다. 네, 한 7에서 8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이머징에서 그래도 가장 빠른 성장을 해왔다는 중국 같은 경우에도 10에서 11 사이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률, 그러니까 기업이 낼 수 있는 자기 자본 수익률만 가지고 보더라도 미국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기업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서학개미라는 말이 우리나라에서 유행하는 말은 맞지만, 제가 이제 뭐 해외를 가끔 나갈 기회들이 있어서 얘기를 해보면요, 미국 주식을 바라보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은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홍콩, 일본, 대만, 또 싱가포르 이런 국가들의 개인들도 주식 투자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네네, 그렇겠죠.
그 개인들도 자국 주식도 많이 하지만 저희와 마찬가지로 미국 주식시장에 굉장히 높은 투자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돈이 몰리고 있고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 펼쳐지고 있고, 사실 앞서 질문해 주셨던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런 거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국장 얘기 먼저 해주셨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국장 투자는 안 하고 있습니다만 국장이요, 움직이는 게 진짜 재밌어요.
네네.
근데 이 재밌다는 이야기는 내가 내 돈을 직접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의 주식이 오르내리는 거를 먼 산 불구경 보듯 하기 때문에 재밌는 건데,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이제 ETF도 아니고 개별 종목에 내 돈 들어갔다 그러면 진짜 엄청 속탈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
국장은 예를 들어서 방금 엔비디아 같은 그런 상승 모멘텀이 있는 그게 너무 빨리, 그 미국은 뭐 AI다, 뭐 코로나 때 뭐 바이오다 이런 식으로 뭐 주기적으로 몇 달 혹은 뭐 1년 단위로 이렇게 옮겨 다니는데, 우리나라는 며칠 며칠 단위로 그 주도주가 너무 빨리 바뀌니까 와, 이걸 도저히 모니터링하고 내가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개별 주식을 안 하고 ETF 위주로 시장 전체에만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국보다는 미국 주식에 정말 내가 정보를 빨리 습득할 수 있다면 한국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이 하기는 사실 쉽지는 않은 부분이다. 뭐 그런 느낌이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미국은 워낙 시가총액도 많고 애플 하면 모두 다 알고 전기차 하면 테슬라 다 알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정보가 많이 없더라도 좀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다음 이야기 해볼게요. 게스트분들 모시면 모두 공통적으로 드리는 질문이에요. 갑자기 부장님한테 1억 원이 딱 생기면 어디에 어떻게 투자하고 싶으세요?
네. 네. 일단은 저는 주식과 채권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 왜냐? 지금은 채권 금리가 높기 때문에, 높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현재 상황에서는 주식과 채권을 7대 3 정도로 투자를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7천만 원 정도는 주식을 투자하고 3천만 원 정도는 채권을 투자하고 싶은데요. 구체적으로 포트폴리오 한번 짜보자면 일단은 70% 중에 주식은 50%는 미국 주식에 투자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50%는 미국 주식 중에서도 대표 지수의 절반을 투자하고요. 나머지 절반은 최근에 이제 핫한 키워드인 AI, 반도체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을 포함하고 있는 ETF에 나머지를 좀 투자를 해보고 싶고요. 나머지 20%를 제가 이제 국내 주식에 빼놓은 이유는 말씀하셨지만은 국내 주식 시장 같은 경우에 굉장히 로테이션이 빨라요. 지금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개별 주식이나 개별 섹터 또는 개별 테마를 따라가는 게 쉽지는 않아요. 정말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이제 매크로를 좀 보면서 뭐 너무 어렵게 표현하는 용어일 수 있지만 결국 시장의 등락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금리의 방향성과 굉장히 유사하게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시장 지수형을 가지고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는 제가 채권을 투자를 하고 싶은데 지금 우리나라 기준금리도 굉장히 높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5.5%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금리 상황은 채권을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채권 중에서 지금은 어찌됐든 금리 인하에 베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좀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 채권보다는 조금 장기 duration을 갖고 있는 뭐 국고채 10년일 수도 있고 국고채 30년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장기 채권에 투자를 함으로써 채권에서 발생할 수 있는 수익은 두 가지잖아요. 일단 채권 고유에 가지고 있는 쿠폰 수익, 그리고 이제 금리가 하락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자본 차익, 이 두 가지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채권에까지 같이 좀 투자하는 포트폴리오를 한번 짜봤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주식 7, 채권 3.
네.
제 개인적으로 제 생각으로는 채권의 비중이 생각보다 높다는 느낌도 드네요. 아무래도 지금 이제 금리가 아무래도 방향이 또 금방 또 피벗이 될 테니까 그거에 관해서 이제 같이 투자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실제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1억이 아니라 지금 그 투자를 하고 계시잖아요. 실제로도 지금과 같은 밸런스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저의 그 금융자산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퇴직연금이거든요. 근데 퇴직연금은 의무적으로 7대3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비자발적으로 7대3을 좀 하고 있고요. 다만 예를 들어서 뭐 ETF 중에 여러 종류들이 있지만은 이 채권형의 비중이 사실 30%가 픽스가 돼 있는데 혼합형을 이용하면 주식의 비중을 살짝 늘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채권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30%를 꽉 채워가지고 채권을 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금 퇴직연금 계좌 이야기 하셨는데 저희 채널에 사실 중장년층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게 그 중간에 뺄 수는 없지만 그런 단점은 있지만 강제로 장기 투자가 가능하고 그것도 종목 자동으로 또 선별이 되잖아요.
네네.
뭐 레버리지 인버스나 위험한 거 뭐 선물 같은 거 못 하잖아요.
맞습니다.
오히려 그게 진짜 안전한 것 같은데 이 계좌 지금 벌써 운영하시고 계세요?
네, 일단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의무적으로 퇴직연금을 가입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DC형으로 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DC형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운용 자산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증권사의 퇴직연금 사업자로 가입이 되어 있고 그 증권사에서 퇴직금의 전액을 ETF로 현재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아무래도 세금 혜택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희 사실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는 싶은데, 왜 개인적으로 저는 그 위험한, 제가 보는 친구들이 좀 위험한 친구들이거든요.
음.
뭐 레버리지 위주로만 <laughs> 많이 보다 보니까 퇴직 연금 계좌에 없어요, 이 친구들이.
아, 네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런데 아무래도 그 나중에 이제 팔 거, 저는 사실 주식 사면 몇 년 동안 계속 모으고만 있지 매도한 적 없거든요.
아, 네.
없어갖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는 그 국내에서 ETF로 안 하고 미국의 달러로 직접 투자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세금이 국내는 15.49, 미국 달러로 하면 22니까 세금 많이 내죠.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1,000만 원 단위로 팔면 못해도 한 20%는 날아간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아, 그거 생각하니까 이 연금 계좌를 슬슬 돌려봐야겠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최근에 이것들에 대해서 저도 스터디를 할 겸 좀 많이 좀 공부를 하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 다음에 한번 이야기 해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